안녕하세요. 저는 프로골퍼 주흥철입니다. 네, 저는 이제 어, 라인을 긋는데요. 이제 약간 보통 선수들은 그냥 앞에나 뒤나 똑같이 일자로만 라인을 그잖아요. 근데 저는 약간 화살표로 라인을 그어서 좀 더 어드레스하고 뭐 alignment 정렬되기 좀 편하게 해서 좀 화살표로 하는 편이고요. 퍼팅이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퍼팅할 때만 좀 정렬해 놓고 치는 편이에요. 어, 시합 제 공에는 또 제가 좀 올해 일본 투어랑 같이 병행하다 보니 일본 투어에서는 이제 공에다가 이름을 새겨줘요. 그러니까 한국 다른 선수들은 이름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좀 저만의 좀 뭐라고 할까, 또 자부심이랄까, <laughs> 그렇게 이름 써 있는 게 보면 어떻게 더 좋아가지고 일본에 쓴 공 좀 아껴서 한국 와서 칠 때 써가지고 이름 새겨져 있는 볼을 쓰고 다른 특별한 마킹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저는 일 라운드 때 일 번, 이 라운드 때 이 번, 삼 라운드 때 삼 번, 사 라운드 때 사 번. 만약에 매치 플레이 같은 경우는 뭐 타이틀리스트 하이 넘버가 따로 나보니까 뭐 오 라운드, 오 번, 육 번 이렇게 연결해서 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프로골퍼 홍순상입니다. 제가 예전에는 그 공 옆에다가 빨간색 별을 그렸었는데요. 이게 좀 시간도 좀 오래 걸리고 어, 좀 그냥 좀 경기에 오히려 좀 집중을 하고자 그냥 요즘에는 단순하게 그냥 검정색 점만 하나 그려놓고 있습니다. 음, 시합 때는 세 줄 아홉 개 항상 가지고 다니고요. 한 세 홀에 하나 정도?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모중경입니다. 항상 백안에는 공은 시합할 때는 아홉 개가 들어가 있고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세 홀에 하나씩 공을 바꿔서 한 라운드에 공을 여섯 개 정도 쓰는데 항상 빨간색 선을 긋고요. 어, 뭐 빨간색을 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 중에 하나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잘 보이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송영아입니다. 어, 일단 저는 이쪽 브이원이라고 적혀 있는 곳에 이런 식으로 라인을 긋고요. 그리고 숫자 옆에 저는 점을 여섯 개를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저의 볼인 거를 구분이 되도록 이런 식으로 네, 점을 찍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안병준입니다. 어, 볼 마킹은 일단 여기 프리뷰온 X에 일단 검은색 줄 하나 그리고요. 이제 퍼팅할 때 alignment라든지 그런 거 맞추려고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숫자 옆에 제 이니셜인 A하고 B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하이 넘버 잘 쓰고요. 오, 육, 칠, 팔 번 잘 쓰고, 뭐 선호하는 번호는 뭐 칠 번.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준원입니다. 저는 처음부터 시작을 할 때 제 볼이라는 걸 상징하기 위해서 이 팔 번 숫자 위에다가 점을 하나 찍었었고요. 그리고 여기 프로브이원이라고 돼 있는 부분 위에다가 라인을 일자로 이렇게 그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어로 제이제이유엔이라고 해서요. 그러니까 쭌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걸로 해서 사용하고 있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어머니가 저를 항상 부를 때 쭌 쭌 그래가지고 그 느낌이 너무 좋았고 귀여운 느낌도 있고 그래서 저만의 좀 약간 닉네임, 이니셜로 해서 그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예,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박상현입니다. 볼에는 이렇게 좀 씨원이라는 마크를 어, 찍혀서 나오는데, 이 씨원은 어, 무슨 뜻이냐면 제 아들 이제 이름 시원인데 이제 그걸 따서 그냥 씨원으로 이렇게 마크를, 마킹을 찍어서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마크하는 방법이 어, 여기 프로 브이원의 선, 선을 일직선으로, 예, 일직선으로 이렇게 그걸 대지 않고 저는 이렇게 손으로 좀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번호, 번호의 옆에다가 동그라미 점으로 빨간색으로 이렇게 양쪽 다, 예, 이렇게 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사 라운드를 예, 시합을 하게 되면 일 라운드 때는 일 번을 쓰게 되고, 저는 이, 이 라운드 때는 이 번을 쓰고, 삼 라운드 때는 삼 번을 쓰고, 다시 파이널 라운드 때는 다시 일 번으로 돌아가서 쓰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경태입니다. 네, 뭐 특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십 년 동안 이제 거의 같은 볼 마킹을 하고 있는데, 어, 우선 이제 빨간색 저는 매직을 사용하고요. 어, 이제 타이틀리스트, 어, 왼쪽 티 앞 밑에다가 이제 라인을 하나 긋고, 네, 또 오른쪽 밑에 라인을 하나 더 그어요. 그리고 이제 좀 뭔가 좀 나만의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뭔가를 좀 넣어야겠다라는 생각에서 이제 우승을 의미하는 V자를 한번 넣어서, 네, 오른쪽 상단 부분에 V자를 그려 넣어서, 네, 이런 식으로 마킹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파란색도 사용해 봤고 검정색도 사용해 봤는데, 어, 뭔가 이게 좀 식별이 좀 잘 되는 게 아무래도 뭐 좀 중요하다는 생각에서 이제 빨간색을 하게 됐고, 네, 제가 좀 번호에 좀 예민한 편이라서 이제 사 번은 항상 사용을 하진 않고요. 어, 항상 삼 번으로 시작해서 일 번으로 끝나는 걸로 시작해서, 어, 삼 번을 세 알 마치고 다시 이 번으로 세 알 마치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김태훈입니다. 어, 저는 그 검은색과 빨간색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래서 어, 이 검은색이나 빨간색 펜으로 이 T, 그 첫 티와 마지막 티의 윗선과 아래쪽 선을 긋는 편입니다. 예, 시합 때는 저희 일 번과 이 번, 그 다음 칠 번, 팔 번을 주로 사용하는 편입니다.